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어, 주말 잘 보내셨어요? 어, 그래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뭐 주말 동안에는 그렇게 큰 뭐 변동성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어, 소폭이지만 상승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게 되면 지난주 금요일까지만 해도 조금 어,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는가 싶더니만 그래도 다행히 토요일, 일요일에는 뭐 소폭이지만 이렇게 좀 반등을 하면서 그 하락세가 좀 한풀 좀 꺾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어, 그럼에도 여전히 이 이십육 케이는 아직까지는 좀 올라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. 그래서 지난주 화요일에 이 그레이스케일의 승소 판결이 나와가지고 뭔가 분위기가 반전되나 싶었는데 바로 하루 이틀 만에 이 상승한 시점보다 더 떨어지면서 정말 예상치 못한 그런 흐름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보시는 것처럼 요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이백 주 이동평균선을 이 그레이스케일의 승소 판결로 이렇게 좀 돌파를 하나 싶더니만 결국에는 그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해가지고 이 주봉 마감도 결국에는 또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삼 주 연속 주봉 기준 음봉을 마감을 했어요. 어, 그런데 이 미증시의 흐름을 한번 보면 이 미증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금요일에 뭐 일부 빅테크 종목이 좀 비교적 큰 폭의 하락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이 상승한 종목이 좀 더 많이 보이면서 소폭이지만 상승으로 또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이 주간 흐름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 에스앤피 오백은 지난주에는 전주보다 좀 더 상승을 해가지고 지난 한 주 동안 이 점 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, 그래서 최근의 하락분의 반 이상을 현재는 또 회복을 한 모습입니다. 어, 그리고 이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전주 대비해서 좀 더 상승을 하면서 나스닥 역시 삼 점 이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. 그래서 확실히 하락 추세가 좀 꺾이고 반등을 하는, 어, 이런 모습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다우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다우 같은 경우는 이 주 전에는 하락으로 마감을 했었지만 지난주에는 결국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주간 흐름으로 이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런 것에 비해 지금 이 비트코인은 주간 흐름으로도 음봉을 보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이제 이 미증시와 비트코인은 완벽한 디커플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이것을 완벽한 디커플링이다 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전체적인 자산시장은 결국 함께 움직인다라는 그런 큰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에요. 그럼 그것에 앞서 먼저 지난주 금요일에 이 노동부에서 고용지표를 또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지표를 잠깐 보면 미국의 팔월의 실업률이 좀 껑충 뛰어 올랐다라고 하면서 지난달에는 삼 점 오 퍼센트였는데 삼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임금 상승률 역시 둔화가 됐다라는 이런 지표도 또 함께 발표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연준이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인플레이션인데, 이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는 큰 요인 중에 바로 이 노동시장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 노동시장이 상당히 견고하다 보니까 이것이 계속 이 인플레이를 좀 키우고 있다라는 그런 해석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는데, 그런데 이제 그렇게 과열됐던 노동시장이 뭐 소폭이지만 조금씩 둔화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움직임이 이제는 좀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미 경제가 골디락스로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추가 금리 인상은 없다라는 이런 분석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 골디락스라는 것이 어, 이걸 보시게 되면 경제가 차갑지도 또 뜨겁지도 않은 상태로 들어가면서 연방준비제도, 이 연준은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금융시장은 상승 흐름을 지속할 것이라는 이런 낙관적인 전망을 바로 이 골디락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지금 커지면서 어, 요것을 보시면 이제 이번 달 구월 이십일에 이 연준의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결정하게 되는데, 금리 동결을 전망하는 예상이 무려 구십삼 퍼센트나 올라왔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전주만 해도 보시는 것처럼 팔십 퍼센트, 그러니까 뭐 팔십 퍼센트도 높긴 했지만 이 고용지표가 발표난 이후로 무려 십삼 퍼센트나 더 상승을 해가지고 이제는 구십삼 퍼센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매크로적인 요인을 암호화폐 시장이라고 비껴가는 것이 아니라 결국엔 큰 자산시장 범위 내에서 함께 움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매일매일 한 주 한 주 뜯어보면 이 미 증시와 코인 시장이 디커플링처럼 간다고 보여줄 수도 있는데, 어, 요걸 보시게 되면 결국 큰 그림에서 이 비트코인도 연초 대비해서 이렇게 이 상승 추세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볼 때 이 미 증시의 흐름과도 이렇게 함께 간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에스앤피 오백이 연초 대비해서 지금 현재까지 뭐 대략적으로 한 십칠 퍼센트, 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연초 대비해서 현재까지 대략적으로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, 그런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 최근의 흐름이 지지부진하다 하지만 그 상승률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코인 시장과 미증시가 디커플링 됐다라고 볼 게 아니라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흐름이 같지 않을 뿐이지 큰 그림에서 봐서는 현재 커플링이 된 상태로 함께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미증시가 골디락스로 인해서 상승을 해가는데 암호화폐 시장만 나락으로 가는 그림은 그려지지 않을 것이라 전망을 해요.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의 특성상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가도 어느 순간 무섭게 급등을 해가지고 단숨에 이 채널의 상단까지 움직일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급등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런 지지부진한 흐름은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또 이 기사가 이제 구월 사일 오늘 오전에 또 나왔는데 이 기사도 꽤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어떤 기사냐면 제이피모건 보고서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거부를 한다라면 에스이씨가 과거 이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를 승인했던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없으므로 향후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이 기대가 된다라고 언급을 했다라고 합니다. 어, 그런데 뭐 요 내용만 보기에는 뭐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는 뭐 어떤 특별한 이유를 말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뭐 지금까지 나왔던 그냥 현재의 흐름상 누구나 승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이유를 말했던 것 뿐입니다. 그러니까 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기사의 핵심은 이것을 누가 언급을 했느냐, 그것이 중요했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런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을 제이피모건이 높게 봤다라는 어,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실 진짜 큰 의미를 가지려면 이 제이피모건 보고서가 아니라 이 제이피모건의 바로 이 씨이오, 이 제이미 다이먼 입에서 나와야 그것이야말로 큰 의미를 갖고 그때는 진짜 이 암호화폐 부흥기의 시작을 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얼마 전 칠월 달이었어요. 그때 이 비트코인은 국제적인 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런데 이 제이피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회장은 이천이십일 년에도 비트코인은 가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, 이천이십이 년에도 비트코인은 폰지 사기고, 이천이십삼 년에도 비트코인은 분산형 폰지 사기다 라고 지속적으로 이 비난 발언을 이어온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이 제이미 다이먼 입에서 이 래리 핑크처럼 비트코인은 뭐 국제적 자산이다 라는 식의 이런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발언이 나온다라면 이것은 엄청난 호재가 되면서 이때는 본격적인 암호화폐 시대가 도래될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이 제이피모건은 연준의 몸통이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이 아직 인정을 못했다라는 것은 연준이 아직 인정을 하지 못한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이 제이피모건이 현재 암호화폐 관련 상품이나 뭐 원래 출시들은 하고 있다라는 것을 뭐 여러분도 계속 들어왔을 겁니다. 그런데 회사는 블록체인 관련 일을 하고 있지만 이 제이미 다이먼은 비트코인은 계속 뭐 가치가 없다, 사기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제이피모건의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제이피모건의 입장은 연준의 입장과도 같은 맥락이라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특히 올 삼월에 있었던 이 미국의 은행 파산 사태만 보더라도 이 기사가 이제 올해 삼월 십구일 날 나온 사설인데 이 사설의 제목이 은행 파산 사태로 민간 연준을 다시 맡은 제이피모건이라고 하면서 이때 이 은행 사태 때 제이피모건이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 이렇게 또 사설이 나왔던 겁니다. 그러니까 실제로 이 은행 파산 사태 때 이 제이피모건이 뭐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인가? 뭐 그 은행을 또 인수하기도 했어요. 그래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연준 의장을 지냈던 앨런 그린스펀은 미국 자본주의 역사라는 책에서 이렇게 썼다라고 합니다. 이 록펠러는 전 세계 정유량의 구십 퍼센트를 통제했고 카네기는 영국보다 많은 철강을 생산했으며 모건은 미국을 두 번의 파산위기에서 구했다라고 언급을 했대요. 그러니까 이 제이피 모건이 미국의 파산을 두 번이나 구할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, 그리고 뭐 이미 여러분도 이 연준의 주요 주주가 제이피 모건이라는 것을 이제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러니까 제이피모건의 입장은 연준의 입장과도 같은 맥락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 제이미 다이먼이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을 하고 있지만 어느 시점에서 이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발언을 한다라면 이것은 연준도 이제는 준비가 됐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아직은 그때가 오진 않았지만 결국에 이 제이미 다이먼 입에서 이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그때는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뭐 다시 이 비트코인이 좀 하락을 하면서 특히 이 미증시와 decoupling으로 가는 게 아니냐라는 좀 그런 불안감이 커지고 있지만 결국에 이 필요한 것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시장을 믿고 시간만 내 편으로 만든다면 크게 걱정할 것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어, 그러면 이 주말에 있었던 소식 중에서 좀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은 사실 이 소식일 겁니다. 이 갈라게임즈 창업자 두 명이 서로 맞고소를 한 상황이 이 언론에 공개가 됐어요. 아, 그래서 제가 요 사실 파악을 뭐 소장도 읽어보고 또 트위터 자료도 찾아보면서 어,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제 회원방에다는 공유를 했는데, 아, 그럼 일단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, 일단 이 갈라게임즈에 공동 창업자 두 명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공동 창업자 두 명 간에 지금 소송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집안 싸움이 일어난 건데, 그럼 각각 누구냐? 일단 우리가 이 benefactor라고 불리는 이 에릭 시어메이어하고 라이트 서스톤 간의 소송인데, 이 에릭 시어마이어가 뭐 진가 게임도 개발을 해가지고 이미 게임 개발로 큰 성공을 한번 거둔 인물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라이트 서스톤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노드 마이닝 기술, 그리고 뭐 네트워크 등의 기술적인 개발을 담당을 해서 이 에릭은 게임 개발을 맡고 이 라이트 서스톤은 이 기술적인 개발을 담당을 하면서 그래서 서로 공동 창업자가 된 것으로 보여요. 그런데 둘 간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서로 맞고소를 한 상황인데, 그러니까 서로 각각의 주장은 이 에릭 시어메이어는 이 라이트 서스톤이 팔십육억 개 갈라를 불법적으로 갈취해가서 지속적으로 판매도 하고 노드 운영도 불법적으로 운영을 하고 또 판매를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, 이 라이트 서스톤은 이 에릭 시어메이어가 이사회 승인 없이 갈라코인을 소각을 하고 또 개인 용도로도 사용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파악한 사건의 발생 과정을 어, 이렇게 적기는 했는데, 어, 그런데 이것을 제가 뭐 영상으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민감한 부분도 있고, 또 저도 이 영문으로 된 이 소장이나 트윗을 보고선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한 거기 때문에 요것을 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파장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. 그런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이 갈라코인 같은 경우가 이 브이원에서 브이투로 이 코인을 일 대일 교환을 해주기도 했었잖아요. 그리고 이 노드 같은 경우도 노드를 칠천 개 운영을 하는 사람은 이 분배 포인트를 원래 기존이라면은 칠천 포인트를 받아야 되는데, 이것을 로그 함수를 씌워가지고 이 삼십 포인트로 그야말로 구십구 점 오 퍼센트나 완전히 대폭 줄여버리는 그런 정책을 또 가결을 시키기도 했어요. 그런데 이런 모든 과정이 지금 이 두 창업자 간의 문제로 시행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이 브이투 전환이나 이 다 노더들의 분배량을 대폭 줄이는 이런 정책의 결정들은 그만한 이유가 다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.
아, 그래서 저도 이 글 마지막에 쓰기도 했지만 정말 전혀 예상치 못한 이런 일이 또 발생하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정도 되면 이것은 정상적인 사업 운영은 아닌 것으로 좀 냉정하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이 갈라게임즈가 이 피투이 게임 시장의 선구자로서 또 앞으로 이 피투이 시대가 올 것이라는 그런 기대로 이 갈라게임즈에 대한 전망을 좀 밝게 보기도 했는데, 아, 그런데 이런 갈라 내부적인 이런 문제가 터졌다라는 점에는 아, 이것은 분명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좀 깊은 고민을 만들게 하는 것도 어, 사실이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추후 어떻게 상황이 좀 진행이 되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면서 일단 이 갈라가 이 무너진 신뢰 회복을 좀 하려면 아무래도 이 공동 창업자들의 좀 더 적극적인 이 강구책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참 개인적으로 또 이 갈라에 대해서 좀 실망이 매우 큰데, 어, 일단 아무튼 좀 더 지켜보면서 과연 이것을 어떻게 수습하는지 어, 그것을 또 계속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참 이 갈라가 쉽지 않은 길을 가고 있는데, 아, 이것이 좀 전화위복이 돼서 오히려 뭐 대량 매도나 이런 다노더들의 횡포가 좀 없어지는 어, 그런 계기가 좀 되었으면 합니다. 아, 네. 그럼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